자, 상품은 바로 어!
왜요?
에어컨!
오! 벌써부터 지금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유 죄송하네요. 오늘 뽑은 그 상품은 지금 바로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이겨야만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상품입니다.
예.
이겨야 에어컨을 탈 수 있다.
그렇죠.
자, 어머니 어, 이길 수 있어요. 이길 수 있습니다. 예, 우리 바꿔맨 그냥 가지 마시고 우리 복팀 좀 좀 도와주고 가세요.
좀 도와주세요.
덕팀으로 빨리 가세요.
아, 그럼요. 제가 한 시간 동안 도와드리고 가겠습니다.
네네.
한 시간 동안.
네. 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뭐 아직 초반이라 예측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 상황 보니까 어떠세요?
이제 분명히 공사를 하다 보면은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깁니다.
네.
그쵸. 저는 승부가 거기서 갈릴 것 같아요. 이걸 얼마나 슬기롭게 대처하느냐의 싸움이에요.
아. 저 복팀이 해야 될 작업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좀
네.
네.
고난이도로 따지자면 일, 이, 삼 위 정도로 따지자면 어떻게 됩니까?
네. 일단 가장 어려운 거는 잘 칠하는 건데요. 아무래도 집에 메인에 이제 컬러가 들어가니까.
어, 이 번은 뭡니까?
이 번은 벽난로를 페인트 칠하는 거.
아,
벽을 칠하는 거는 다를 거 왜냐면 우리가 벽을 칠하는 거는 다를 거 왜냐면 홈이 있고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
맞아요. 네. 그리고 이게 소재 자체가 벽돌이다 보니까 페인트를 좀 잘 먹어서 프라이머 작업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그게 이 번.
자, 삼 번은요?
삼 번은 이제 wall flex라고 불러요. 그 안방 앞에 수납 겸 이제 티비장으로 벽을 만드는 거.
Wall flex.
네, 이게 아무래도 이제 가구를 처음 다루신 분들이 좀 어려워하실 수도 있고 그 부분이 이제 세 번째로 어려워요.
네.
흰색 합판. 하부 뭐죠? 하부장.
이거 기둥 같아.
이거를 뭘로 박을까? 이거 연결 뭘로 하는 거야?
할 걸 얘기해 주세요.
이거 조립해줘.
어, 조립해볼까요? 이런 거를 제가 많이 해봤어요.
어디서 해보셨어요?
집에서.
집에서?
예. 아니면 이걸 저한테 맡겨주시고 딴 거 뭐 천천히 뭐 하세요.
아, 그럴까요?
예. 걱정하지 마세요.
감사, 감사. <laughs> 지원군이에요, 지원군.
지원군. 오케이. 자신 있어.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 난 멋져. 아. 아. 와, 바꿔맨입니다. 어, 됐어요, 이제. 고정이 됐어요.
어머, 어머, 어머. 큰 역할 했네.
멋있어.